안녕하세요. 경희네 다육입니다. 네, 11시가 넘었네요. 아, 굉장히 따뜻합니다. 제가 어제 물을 쇼츠 영상 찍었는데 물을 듬뿍 주었습니다. 물을 굉장히 듬뿍 줬는데 제가 오늘 택배를 보내려고 애들을 뽑아보니까 또 한 요 정도 지금 <laughs> 요 밑에는 아직까지 그냥 또 마른 흙이더라고요. 굉장히 많이 줘야 될 정도로 많이 건조했나 봐요. 제가 물 준 지 얼마 안 됐지 싶은데 그때는 위에서 살짝 줬는가 봐요. 지금 이쪽에 대품이 있는 아이들이 있는 곳입니다. 이거는 화이트 엔젤 굉장히 어마어마한 대품이 있고요. 요즘 물이 굉장히 잘 들고 있죠. 이렇게 라울도 여기 심었더니 너무너무 예쁩니다. 요 선홍기분에 따글따글 이렇게 심겨져 있는데 요거 원하시면 문자 주세요. 이렇게 네, 핑크 루비 굉장히 오랫동안 여기서 자라고 있거든요. 얼굴 하나 빠짐없이 요 화분에 유난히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요 아이만 뽑아서 판매할게요. 가격은 2만원 받습니다. 5년 키웠습니다. 5년. 사이즈는 그렇게 화면 보다가는 크지를 않습니다. 이렇게 자로 한 재볼게요. 15cm 나옵니다. 15cm. 네, 15cm 정도 나오고요. 요쪽에 제가 요 라피네 군생은 한 두 달 가까이 된 것 같은데 아직 완전히 활착은 안 됐거든요. 농장 흙 버리고 제 흙에 심어 가지고 요거는 조금 더 활착을 시켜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요쪽에 좀 대품 그 스타마크 철화입니다. 생을 큰 게 3개 있고요. 요거는 22cm 나오거든요. 제가 그 6만원짜리가 있고 이게 8만원짜리입니다. 요거 원하시면 7만원에 드릴게요. 요거 대품이거든요. 엄청난 대품 22cm 나오고요. 이렇게 생얼 큰 것 3개가 딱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 뒤에는 철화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도 지금 버블밤 가지고 온 지 얼마 안 돼 가지고 요것도 조금 더 키워야 될 것 같고, 요 미인이 엔젤스 퀸이라는 미인입니다. 얘가 제가 농장에 좀 다져진 나이 사진을 좀 가져와, 요 바깥쪽으로 약간 투명한 핑크빛으로 물들거든요. 성미인 닮았는데 입장은 납작납작한 편입니다. 오, 진짜 밥 많고 예쁘거든요. 이렇게 거기서 밥 많은 아이를 가져왔기 때문에 사이즈도 참 좋습니다. 미인들 좋아하시면 요런 아메치스하고 다른 색감의 미인, 네, 요거 20cm 나오거든요. 여기 가격이 3만원입니다. 가격 너무 좋죠. 그리고 천사 젤리, 이거 지금 얼굴 하나가 그냥 뭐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천사의 젤리가 있고, 이 천사의 젤리는 골드 젤리처럼 속이 이렇게 요렇게 쏙 요렇게 다물어집니다. 솔방울처럼. 하지만은 해맑음 젤리는 요렇게, 해맑음 젤리 특징이 요렇게 2층적으로 이렇게 요렇게 자라는 아이입니다. 요거는 가격이 5만원짜리인데 4만원에 드리고요. 요거 지금 사이즈 엄청 좋거든요. 요거도 4만원에 드릴게요. 사이즈가 오래 키웠습니다. 요거 20cm 나오거든요. 요거는 그보단 작습니다. 요거는 17cm, 18cm 정도 나오고요. 요거 4만원 합니다. 요거보다 더 큰 아이는 5만원에 다 판매가 됐고요. 요거 4만원. 요거는 해맑음입니다. 해맑음. 요거 예쁘고요. 요거는 오메가 퀸입니다. 오메가 퀸 금기가 있어갖고 금인데 요거 지금 작년 여름에 좀 안 좋았습니다. 작년 여름에 조금 안 좋았는데 또 다 이렇게 입장이 조금 이런 식이었는데 또 새순이 나면서 깨끗해졌거든요. 목질화가 다 됐습니다. 안쪽에 목대를 못 보여드리겠는데 목질화가 이렇게 다 됐고요. 네, 요거 5만원짜리입니다. 요거 5만원짜리 오메가 퀸 35,000원짜리도 있습니다. 요거는 사이즈가 그냥 30cm입니다. 30cm. 요거 뭐 요렇게 재면은 26cm 이렇게 나오고요. 이렇게 오메가 퀸입니다. 오메가 퀸 굉장히 예쁘게 물들거든요. 사이즈 밑에서 이렇게 보여드리면 요렇습니다. 이렇게 목질화가 정말 잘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도 5만원짜리인데 제가 요거는 35,000원에 드릴게요. 요거도 목질화가 다 된 아이입니다. 오메가 퀸. 그리고 몬노 샤넬 요거는 6만원짜리입니다. 얼굴이 어마어마하게 크고요. 요거는 6만원짜리. 이렇게 큰 얼굴 가진 삼두군생은 좀 보기 드물 겁니다. 몬노퀸. 외두는 가격별로 싼 아이들도 있고 한데 이렇게 큰 아이는 보기 드물 겁니다. 제가 어큐핑크라고 하는데요. 요거 제가 요거도 5만원에 5만원짜리입니다. 요거 제가 오늘 35,000원에 드릴게요. 제가 요 분갈이를 하려고 하거든요. 요 심을 때문에도 소복했었는데 이제 목대를 올리니까 이렇게 벌어지더라고요. 이렇게 모아 심으면 얘 정말 예쁩니다. 가격 좋거든요. 사이즈가 요것도 뭐 25, 6 나옵니다. 사이즈가 절대 작은 사이즈가 아니고 벌어져서 그렇습니다. <laughs> 벌어져서 그런 것도 있고요. 네. 아, 뉴진스 너무너무 예쁘게 잘 크고 있죠. 그리고 얘가 요쪽에 조금 펄럭거리는 아이를 잘랐고 목대가 이래 됐지 정말 예쁘거든요. 얘가 지금 풀분에 이렇게 있어서 그런데 화분에 심으면 엄청 오래되는 이 완전 나무입니다. 요거 2만원에 드릴게요. 거저입니다. 진짜 이거. <laughs> 잎장이 얘들도 오래 키우면 이렇게 짤뚱해지거든요. 얘들도 잎장이 뭐 짧지 않다고 그렇게 알고 계신데, 요렇게, 와, 이거 진짜 대박입니다. 요거는 제가 왜 싸게 드리냐면, 요거는 제가 요거 농장에 잘 키우는 분한테 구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싸게 드린 겁니다. 요렇게 됐다는 거 보시고요. 잎장 몇 개는 떨어집니다. 근데 물건이 너무 예뻐 가지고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요. 제가 평소에 안 보여드렸던 아이들을 지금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쪽에 또 이쁜 아이를 발견했거든요. 제가 또 갑자기 블랙스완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얘보다 여기서 묵으면 더 이제 분홍빛으로 묵거든요. 여기는 지금 뿌리가 아직 활착이 덜 됐습니다. 농장에 가져와 가지고 심은 지 얼마 안 됐는데, 얘 물든 거 보면은 또 옛날 다육이잖아요. 백분에다가 색감이 정말 예쁩니다. 요거는 지금 판매를 하지 않고요. 아, 원하시면 드릴게요. 뿌리는 그닥입니다. 뿌리는 그닥이고요. 목에 굉장히 예쁘게 묵은 아이가 있더라고요. 오늘 좀 어지러울 겁니다. <laughs> 이렇게 제가 안 모아놔 가지고. 이게 블랙스완입니다. 이게 블랙스완. 요 사이즈 크거든요. 화분이 큰 요거는 8,000원에 드립니다. 블랙스완 요 정도 5,000원 받거든요. 더 어린 뭐 2,000원짜리 뭐 이런 아이들도 있고 8,000원에 드릴게요. 정말 예쁩니다. 사이즈 크고요. 뭐 여기 보니까 화이트팜 여기 지금 처음 가져올 때마다 화분을 꽉 채웠네요. 6,000원짜리입니다. 6,000원짜리. 6,000원짜리 화이트팜 철화 두 개가 남아있네요. 그 다음에 빌게이츠가 또 이렇게 물이 들어오네요. 물이. 이 빌게이츠가 한꺼번에 지금 다 나갔거든요. 큰 아이 하나 남았습니다. 20,000원짜리. 엄청 예쁘고 물이 또다시 이렇게 분홍분홍하게 들거든요. 요거는 지금 작은 아이 10,000원짜리고요. 요거 지금 한 분이 한 대여섯 개 가져가는 바람에 요거밖에 없습니다. 20,000원짜리. 요거는 제가 가격 참 좋다고 생각하는데요. 네. 그리고 홍예가 이제 물이 들고 있습니다. 목질화가 됐고요. 이렇게 올 2월 되면 1년입니다. 아직 1년 약간 덜 됐는데 요렇게 다져졌습니다. 요렇게 다져지기까지 여름에 몇 아이가 갔는데 살아남은 아이 홍예가 8,000원입니다. 요거 예쁘거든요. 홍예가 2두입니다. 2두. 그리고 요쪽 얘 정말 예쁜데 코르테스 요거 15,000원인데 12,000원 받을게요. 코르테스 3두 자연군생입니다. 적심이 아니고 자연군생 12,000원 드릴게요.
그 다음에는 얼른 지나갈게요. 얘가 지금 너무 지금 하엽 정리를 안 해서 그런데 너무너무 예쁩니다. 미인경철화, 미인경철화입니다. 작년에 요런 아이 3만원에 판매했거든요. 정말 환합니다. 다른 에오니움, 다른 색감에 비해서 옛날 에오니움이잖아요. 뭐 이런 아이들을 요즘 많이 보시는데 이런 색감 잘 없을 겁니다. 얘도 미인경인데 요거 제가 오늘 2만원에 드립니다. 정말 작년에 이거 3만원, 기본 3만원 받았거든요. 2만원에 드릴게요. 지금 절정기를 달리고 있고 이 화분이 사이즈가 큰 사이즈입니다. 저는 안 가지고 왔는데, 네, 미인경철화. 그리고 요 라울이 핑크 돼지 라울인데 요렇게 지금 이쁘게 요거 25,000원 받을게요. 분체 배송합니다. 이렇게 여기도 해맑은 젤리가 있거든요. 사두군생 여기도 있습니다. 이렇게 다 5만원 받는 건데 이거 지금 제가 가지고 온 지 4년 됐습니다. 4년. 이렇게 걸음을 조금 더 줄까요? <laughs> 얼굴이. 네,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 어제 물을 진짜 많이 줬는데 아까 제가 여기 보여드렸죠. 얘보다 좀 전에 보여준 아이가 훨씬 예쁩니다. 이렇게 요거는 3만원씩 3만원씩 받습니다. 원종 복랑금이죠. 사이즈 크고요. 이렇게 원종 복랑금, 얘는 그냥 너무 푸짐합니다. 이렇게 큰 아이 3만원에 드릴게요. 그리고 오늘 보니까 녹기란이 꽃대를 물었습니다. 꽃대를 요렇게 물었더라고요. 녹기란 꽃이 굉장히 오래 갑니다. 이렇게 녹기란 8,000원에 받습니다. 녹기란 큰 아이부터 보여드리고요, 보내드리고요. 여기서부터 지금 요런 그린그린한 색감의 아이들이 다 최근에 이렇게 나온 아이입니다. 지금 막 움직이고 있거든요. 요즘 해가 지는 게 한 1시간 정도 길어진 것 같아요. 해 길이가 많이 길어졌습니다. 다육이는 그 일조량과 뗄래야 뗄 수가 없거든요. 해 길이에 따라서 얘들이 많이 움직입니다. 요거는 펌킨입니다. 펌킨. 요거는 10,000원. 10,000원 받습니다. 이렇게 녹기란 있고요. 이쪽 아이들 이렇게 또 얼른 지나갈게요. <laughs> 자, 녹기란 요거 제가 보여드린다고 꺼내놓고는, 네, 녹기란이 8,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핑크 플로라가 지금 불이 났습니다. 사이즈 좋고요. 이거 30,000원짜리입니다. 대형 화분이거든요. 큰 화분에 얼굴 한 개가 엄청 큽니다. 이렇게 이렇게 있고요. 얘도 지금 물 줘서 그런가요? 엄청 예쁜데 요거 한 두 포트 정도 합식하면 엄청 예쁠 것 같네요. 체리 섀도우 5,000원입니다. 5,000원. 이렇게. 샤몽 있고요. 20,000원, 23,000원 이렇게 있습니다. 비치 우리대 요거 철화입니다. 둥근잎 비치 15,000원이고요. 다음에 얘 진짜 예뻐졌거든요. 요게 베르테르라는 아이입니다. 사이즈 이 화분이 중 사이즈 넘는 화분이고요. 요렇게 12,000원입니다. 베르테르 꼭 파랑새 좀 닮았죠? 파랑새보다가는 굉장히 키우기가 수월하고 예쁩니다. 백분이 굉장히 예쁜 아이 베르테르 12,000원입니다. 이쪽에 뉴진스가 이제 거의 이제 판매가 다 됐거든요. 여기 있을 때 이거 지금 분에 있을 때보다가 뽑으면 얼굴이 상당히 큽니다. 뭐 3개만 딱 심어도 2개 심어도 예쁠 것 같아요. 랄라는 너무너무 풍성하고 랄라도 처음 가져올 때보다 물이 조금 든 것 같아요. 요런 랄라 15,000원 이렇게 깨끗하고 수형이 이쁜 랄라 가격이 참 좋다고 생각하는데요. 15,000원입니다. 랄라는 많이 가져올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가격도 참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앨리스가 가격이 딱 다운되더니만 또 갑자기 가격이 뻥 올랐습니다. 앨리스가 적신군생이 많은데 여기 자연군생이고요. 사이즈도 좋고요. 20,000원짜리입니다. 20,000원짜리인데 18,000원에 드릴게요. 요거 진짜 안쪽에도 지금 자구가 나오고 있고 사이즈도 좋고요. 이렇게 18,000원에 드립니다. 얘보다 얘가 더 이쁘네요. 네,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석류가 이렇게 물을 먹으니까 이렇게 이쁩니다. 이렇게 석류가 10,000원이고요. 민트로사가 20,000원입니다. 이렇게 오늘 화이트 그린이 옥연 반만큼 좋거든요. 16,000원. 그리고 화이트 그린이 요거 지금 3개 남았습니다. 12,000원. 다음에 15,000원입니다. 15,000원이라 적었는데 요 3개까지만 12,000원에 드릴게요. 다음부터 농장에서 저한테 그렇게 안 주기 때문에 정말 받아보신 분들이 다 만족하셨습니다. 그리고 여기 후레뉴가 어마어마하게 예쁜 후레뉴가 있습니다. 그 사이즈 요거 40,000원에 드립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지금 얼른 택배도 싸야 되고. 오, 아이 볼라가 요거는 큰 아이 3만원짜리고요. 지금 18,000짜리가 판매가 거의 다 됐습니다. 요것도 사이즈 좋거든요. 엄청나게 지금 미모 자랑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물들면 제가 얘 물든 아이를 봤기 때문에 여기 아모르파티처럼 줄금으로 핏줄, 네, 그런 식으로 물이 들고요. 반짝반짝 반짝거립니다. 이렇게 비엘라, 원종 비엘라, 비엘라 젤리 8,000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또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다육이 보시면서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아, 참, 물 안 주신 분들 이번 주에 물 주세요. 알고 보면 이렇게 저면이 제일 좋습니다. 저면이 더 좋은데, 오, 제가 여기 기름 떴거든요. 왜 그런지 아세요? <laughs> 제가 오, 화분도 미끄럽네. 제가 먹다 남은 오메가 그 영양제 그 알약을 풀었습니다. <laughs> 이렇게 얘들 먹고 좀 좋아지라고 그 비타민 오래된 거 있잖아요. 안 먹고 냉장고에 넣어둔 거 정리하면서 이렇게 캡슐 두 개를 딱 떨어뜨렸더니 그냥 기름이 번질번질하고 지금 화분이 미끌미끌하네요. 예쁘게 자라면 땡이죠. 요거는 데비금입니다. 데비금. 이렇게 상태를 볼게요. 얼마나 이쁘게 <laughs> 자랄지. 그냥 별짓을 다 하고 있습니다. 그냥 별짓을. <laughs> 지금 화분이 미끄러 가지고 얘는 조금 덜 미끄러운데 유약이 발린 화분은 제가 이렇게 건졌는데 굉장히 미끄럽네요. 요거는 까르띠에 금입니다. 까르띠에 금. 감사합니다. 영상 짧게 찍으려고 그랬는데 또 길어졌네요. <laughs> 또 길어졌습니다.